자연의 아름다움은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사연과 만날 때 더욱 빛납니다. 아바이마을, 속초 청호동이 그렇습니다. 조선시대까진 아무도 살지 않던 땅. 육이오 한국전쟁 이후 북에서 내려온 실향민들이 모여 이룬 마을. 아바이 순대와 오징어 순대, 식혜와 함흥식 냉면 등 북쪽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 이제는 속초를 대표하는 유명한 관광지가 됐죠.
음, 실향민들이 모여 살던 이곳 청호동은요, 네, 실향민 일 세대들은 고향을 가지 못하는 아쉬움을 안고 한많은 생을 거의 마감하셨고요. 지금 현재는 실향민 이 세대, 삼 세대들이 살고 계시는 동네입니다. 이곳 아바이 마을의 대표 음식이, 어, 아바이 순대, 오징어 순대, 가자미 식혜 이런 것들이 피난민 음식이 많이 있는데요. 이곳은 곧, 어, 속초를 대표하는, 속초의 문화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지금은 남아 있습니다.
휴전선이 만들어지며 길이 막혀 고향에서 가까운 속초에 처음 정착할 때만 해도 이렇게 오랫동안 돌아가지 못할 거라곤 생각지도 못했을 겁니다. 전쟁을 피해 급하게 떠나오느라 가진 것 한 푼 없었던 실향민들. 삶을 이어가기 위해 남편은 고기잡이 배를 타고 아낙은 그물에서 고기를 떼어야 했습니다. 청호동과 속초 중앙시장을 이어주는 갯배는 실향민들의 애환까지 함께 실어 날라야 했죠. 높고 큰 다리가 놓여 자동차로도 얼마든지 건널 수 있지만 아직 갯배가 그대로 유지되는 건 아마도 갯배에 실려 오가던 실향민들의 소망이 남아있기 때문일 겁니다.
차벌레가 기어가듯이 온몸으로 기어가는 배를 아시는지요? 곧 갯배입니다. 이 갯배는 이 청호동 사람들의 애환과 소망이 함께 담겨 있는 배라고 할 수 있고요. 청호동 사람들의 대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살면서 고향을 떠나서 사는 서러움과 또 고향을 가고 싶어 하는 소망이 함께 담겨 있는 배라고 할 수 있죠.
휴전선에 막혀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한 실향민들. 그들이 정착한 곳은 산과 바다, 호수로 막혀있는 속초였습니다. 청초호와 바다로 둘러싸여 아무도 살지 않던 버려진 땅 청호동이었죠. 고향으로 돌아가고픈 그들의 소망은 육십여 년이 지나도록 하늘에 닿지 못했고 사람들과의 소통로도 쇠줄을 이어끄는 갯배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막힘은 곧 뚫림과 이어진다고 했던가요? 청호동을 둘러싸 막고 있는 청초호는 바다로 이어져 속초항의 내항이 되었고 독특한 실향민 문화는 속초의 관광상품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갯배를 타보기 위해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모여듭니다. 가까운 미래 막혀있던 휴전선마저 뚫린다면 문화적 동질성을 가지고 있는 청호동은 북으로 가는 전초기지가 되지 않을까요?